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이제 한번 해볼까? 이건 어때? 수압 낮아. 수압이 낮아.
음.
휴가도 프로답게.
<laughs> 이씨 뭐야? 슈.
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 체력 회복에 도움이
아니야? 수압이 낮아. 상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의자만큼 고통스러운 물이 부족해.
영.
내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무기 교체. 물놀이. 임무가 그저
해낼 줄 알았어요.
냉각 상태 양호. 임무가 게임 부스로 만들면 아, 아니, 지금은 휴가야. 물놀이는 좋아하니? 수압. 이제 한번 해볼까? 자! 놓치지 않아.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할 거예요.
물이 부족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여긴 보트도 못 들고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수압이 낮아. 한 팀 제거 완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가지 말라는 곳으로.
알파가
바다가 좋아. 냉각 상태 양호.
가지 말라는 곳으로.
냉각 상태
영, 조금만 참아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동물을 보는 것.
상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이건 어때? 시원하게 냉각 상태 모처럼의 휴가를 방해하지 마. 시원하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휴가의 성당이야. 약자를 보여. 이건 냉각 상태 물이 부족해. 물이 부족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어디 한번 해볼까? 이건 어때? 수압 낮아. 수압이 낮아. 나 무기 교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어. 냉각 상태 양호. 뭐 나쁘지 않아.
지금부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내 치고는 나쁘지 않겠는데?
어서 가보자.
헬스라도 하는 거 어때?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오늘은 화기가 없어서 다행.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기름이 묻지 않게. 모두가 쉴 때 일한다라. 프로답군. 수압이 낮아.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시원하게 해주지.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귀찮게 하지 마. 어떤 학교는 수영 실습도 한다지? 상어를 조심해. 이거 어때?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시원하게 해주지. 시원하게 해주지.
천리길도 한 걸음.
한눈 팔까? 냉각 상태 양호. 냉각 상태 양호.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양호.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모두가 쉴 때 일한다라. 프로답군.
방어를 조심해. 자! 이건 어때?
응원은 제게 맡겨주세요.
물이 부족해.
힘내라! 힘내라!
냉각 상태 양호. 물놀이는 좋아하나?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어. 진짜를 보여주지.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냉각 상태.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그래도 좀 시키네요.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터미네이트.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이래서 장비가 중요하다는 이제 한번 해볼까? 한눈 팔지 마. 자! 자! 물이 부족해. 물놀이 수압이 낮아. 물놀이는 좋아해. 물놀이는 좋아해. 방어를 조심.
지금이야말로 모든 걸 보여주세요.
수압이 낮아. 냉각 상태.
할 거예요.
수압이 낮아.
도착했습니다.
후, 너무 더운걸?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빠르게 움직여야 해. 방어를 조심해. 놓치지 않아. 이건 어때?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해줘. 물놀이는 좋아하나? 수압이 낮아. 후, 너무 더운걸? 진짜를 보여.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동물을 보는 감정이에요.
시원하게 해주지. 불쾌하지만 꽤나 효율적인 휴가였어.
음.
쓸모없어 보여.
벌써 합류하네. 미안. 표체 내 거. 나 잡으러 온다, 나 잡으러 온다, 나 잡으러 온다. 아니네.
고기가 필요한데 주변에 야생동물이
두 명이네, 여기.
정신없지 않아? 무기교체.
물이 부족. 자! 무기 교체. 냉각 상태 양호.
와, 까비. 저게?
시원하게 해주지. 게임 부스 알겠어? 아니, 지금은 휴양해야 냉각 상태.
아야.
무기 교체.
그런 건 안 맞는데요.
물이 부족해.
한 대, 두 대, 세 대 이 새끼야.
놓치지 않아.
여기.
한눈 팔지. 물이 부족해.
까비, 못 잡겠다. 이거부터 하자.
후, 너무 더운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와, 이 들깨만 빼먹었어?
수압이 낮아.
야무지게 먹었네?
어디 누가 있나 한번 볼까? 물이 부족해.
잠깐만. 아비 나본다, 이거.
물이 부족해.
뭐, 일로와, 이년아.
냉각 자! 놓치지 않아.
어?
받아들여.
냉각 상태 양호.
살렸나? 아, 나 위치키 있었네? 돈 아까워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되겠냐고. 파촉 나갈래? 뭐? 야, 이건 좀 선 넘었다, 그래. 야, 레전드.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거를?
내 별장에서 쉬는 게 더 좋겠어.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아, 물 산 게 좀 아쉽네?
어쩔 수 없.
칭찬이에요.
아니야, 와야 돼. 어? 이거 궁각 예쁜데요.
수압이 낮아. 수압이 낮아. 시원하게.
어, 잠깐만. 아, 죽는 줄 알았나, 씨.
꽤 아플 거야. 물이 부족.
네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할만한데?
애어나고 고양이는 아니죠?
이건 냉각 상태 양호.
간대! 나이스!
태어나고 싶지 않은
야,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이거 먹을게.
보여줄 차례예요.
이런 소박한 것도
야, 나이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어째 살았냐, 가네시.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아닌가 모르겠네요.
복수자 돈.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역시
개잘해, 우리 팀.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
나만 어떻게 잡으려고 했네. 뭐야.
이제 한번 해볼까?
나이스. 일로와, 있나.
오케이. 어? 대박.
아직 포기하지 마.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빈사 스킬을 확인해봐.
와, 될게, 이씨. 아니, 될게 안 돼.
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그 새끼들.
이런 한적한 곳
발사 장치를 사용해봐.
해낼 줄 알았어요.
나쁘진 않지.
새끼 잡았나?
휴일에까지 시체를 보다니. 시원하게 해주지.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
그냥 장난감 수학을 나가.
뭐야? 어?
줄 알았어요. 믿음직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게 없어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오케이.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에, 빼. 안 될 건데? 나이스.
이런 한적한 곳도 나쁘진 않지. 이건
나 죄송했어, 얘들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얘들아, 나 진짜 죄송했어! 제발.
다음에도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와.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잠깐 더위를
압도적 감사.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아유, 제키가 살아있어. 아, 나 더 먹을게.
챙이에요. 사람 보기가
기름이 묻지 않게.
잠깐만.
물이
금방 마무리할 수 있겠.
물 맞고 싶나?
어서와. 언제쯤 편히 쉴 수 있을까?
화상이 아닌 진짜랍니다. 상어를 조심해. 이건 어때?
잠깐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내가 상태야.
정말
죽어라, 그냥, 이 새끼야. 아, 끈질기네.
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
한 팀 제거 완료.
걸 보여줄 차례예요.
물과
아.
상어를 조심해. 어?
잠깐만. 어? 디프스가 너 공격적으로 썼다.
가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출시할 준비를 해주시길
<laughs>
무거운
바랍니다.
알아먹었어.
것도 옮길 수 있을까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너를 이거. 어? 뭐야 이거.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좀 더 바삭하게 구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분명히 안 찍혔는데?
일단 키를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존나 억울하다.
저리로. 일승, 저리로. 일승, 저리로.
뒤질래?
일승, 저리로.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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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좀 더 바삭하게 구워줄 거예요.
어허. 까비시치.
고운 모래는 밀가루보다 보드라워요.
어떤가요?
햄절과 그래플이 생각나네요.
우리는 템 나오면 존나 세.
도와주세요.
어허.
일승, 저리로.
어, 미안. 때문에 안 됐구나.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야, 죽어.
일승, 저리로.
난 빠질게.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오, 소리 없다. 개웃기네 진짜. 야, 소리 없어, 소리 없어, 소리 없어, 소리 없어, 소리 없어.
친구와 생일 파티를 하는 게 꿈이었어요.
야, 그거 못 참겠다.
도와주세요. 일승, 저리로. 일승,
지발. 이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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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걱정 마. 아군의 크레딧이 충분하다면 돌아올 수 있어.
아니, 벌써 내려왔어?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더 잘할 수 있어요.
지발. 아, 나 운석 있어. 야, 이 10년아.
장치가 활성화됐어. 위로 올라가 봐.
<laughs> <laughs>
윌슨, 저리로 도와주세요.
아하하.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와, 뭐야 또. 왜 이리 세냐 아이들 진짜.
도와주세요.
야, 임마.
윌슨, 저리로.
<laughs>
예전에 병원에 입원할 기회도 있었어요. 윌슨, 저리로. 우리 매장에도 이런 게 있어요.
잘 겁니다.
개 놀래라. 개 놀래라 씨발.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재료가 젖으면 안 되는데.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일단 박혀있자 우리. 어? 어? 야야야야 맞아 그거? <laughs> 씨발 모르겠다 진짜. 맞나? 루미 가는 거? 병원에도 올라올 건데 지금. 뭐야?
이런 방법이
나이스! 죽여 이씨. 복수하는 거야, 복수하는 거야, 우리 복수하는 거야.
도와주세요.
천리길도 한 걸음.
이제 우리 복수하는 거야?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좋다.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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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윌슨, 저리로.
야, 씨발.
역시
부럽지 않아요.
아, 씨발, 도망가! 씨발.
어쩐지 좋은 흐름이 될 것 같네요.
개웃기네, 진짜.
조용한 곳이네요.
와, 뭐야, 어디까지 트로피를 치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윌슨,
씨발, 몰라. 일로 와. 와, 그렇지.
켜버렸군요.
씨발아. 와우. 너 원래 너 나랑?
도와주세요.
이긴다?
도와주세요.
씨발.
피하지 말아요. 도와주세요.
와우, 씨발. 개무서워, 씨발. 야, 나 VNF 없어. 에, 뭐야, 이거는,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송도한
얜 또 뭐야. 어이가 없네, 진짜.
날
루미를 찾아야 해.
개웃기네, 게임.
윌슨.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릴 수 있어.
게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 씨. 쟤는 또 뭐야?
밀렸나?
좋은 거래입니다. <laughs> 좋은 거래입니다.
아, 진짜.
잘 될 겁니다.
나한테 왜 그러냐고. 우리 탈출할까?
받아주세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우리 편해지자, 이제. 우리 진짜 할 만큼 했다. 3등 탈출? 기적이다, 기적, 그냥. 양옆인데, 야, 탈출하자, 이거. 탈출해서 진짜 벌자. 아, 탈출하자고. 아, 진짜. 와, 번역 안 되나, 이거. 오? 1대1?
좋은 거래.
뭐.
좋은 거래입니다.
야, 이기면 인정이지.
좋은 거래입니다.
아, 내 10점. 아오. 아, 마이너스 양전이었잖아, 이거 이러면. 아.